도운편 이십육. 말씀하시기를 세계 평화는 한 사람 한 사람의 화하는 마음에서부터 이루어지나니 화하는 마음이 곧 세계 평화의 기점이니라. 도운편 이십칠. 말씀하시기를 요수는 천하를 서로 사양하고 제후는 아홉 고을을 서로 사양하매 그 화기가 천하에 충만한지라. 그 정경을 풍류에 올린즉 봉황이 춤을 추었다 하나니 인화는 양보로서 이루어지고 화가 지극하면 천하의 기운이 따라서 통해지나니라. 도운편 이십팔. 말씀하시기를 개인으로부터 세계에 이르기까지 평화를 요구는 하면서도 평화를 얻지 못하는 것은 서로 은혜를 모르거나 알고도 보은의 실행이 없기 때문이니, 그러므로 대종사께서는 네 가지 큰 은혜를 발견하시어 모든 사람에게 보은 감사의 생활을 하게 하심으로써 참다운 세계 평화의 길을 터놓으셨나니라.